안녕하세요. 강남친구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에 영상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조용히 있으니 시장도 조용히 횡보세를 보이고 있네요. XRP 지금 팔면 후회한답니다. 일곱 가지 홀딩 이유가 뭘까요? 연준의장 파월이 해임되면 호재일까요? 오월에 십 달러 갈까요? 삼 점 사 달러 갈까요? 같이 살펴보시고 가격 전환점도 체크해 보시죠. 리플 지금 팔면 후회한다. 전문가가 밝히는 일곱 가지 홀딩 이유. 가격 변동성 속에서 장기 보유를 유지하라고 하면서 일곱 가지 근거를 제시를 하였는데요. 알파 라이언 아카데미 창립자 파리나인데 대규모 랠리를 앞두고 있으니 매도를 경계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유로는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 마무리 단계 오천만 달러 벌금 감경을 합의를 했고요. 육십 일간 소송을 정지를 했죠. 실질적으로 마무리 수순에 들어간 것이죠. 이는 규제 불확실성 해소로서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둘째로는 미국 내 복수의 자산 운용사들이 현물 XRP 이티에프를 신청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아홉 개 자산 운용사가 ETF 신청을 하고 있죠. 이는 제도권 진입을 위한 준비로서 기관 및 개인 투자자들의 XRP 유입이 가속화될 전망을 할 수가 있겠죠. 셋째로는 진정한 시장 가격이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ETF 승인 및 소송 종료를 통해 자금 유입이 본격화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평가된 가격은 급등할 수가 있다. 이런 주장입니다. 넷째로 미국 규제 환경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면서 XRP 등 주요 암호화폐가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리플 유에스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증권이 아닌 점이 명확히 해졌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의회 통과를 앞두고 있는 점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다섯째로 트럼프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기조인데요. 암호화폐 준비 자산으로 채택 가능성을 언급을 하고 에스이씨에도 폴 앳킨스가 임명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친암호화폐 기조는 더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여섯째로 리플 유에스디가 prime brokerage 히든 로드의 담보자산으로 채택이 되었는데요. 연간 삼조 달러의 거래 중 일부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XRP 생태계 확장과 수요 증가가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일곱째로는 리플이 곧 새로운 글로벌 파트너십 발표가 예정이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국경 간 결제와 관련한 협력 확대로서 XRP 수요의 견인차가 될 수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은 엑스알피의 장기 상승장을 준비하는 토대가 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매도를 자제를 촉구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파월 해임되면 XRP 삼 점 일 달러 갈까요? 엑스알피가 지금 이 달러 지지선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준 의장 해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좀 나왔는데요. 암호화폐 시장도 정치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모습입니다. 코인게이코에 따르면 트럼프 경제자문 케빈 해셋은 파월 의장의 해임 가능성을 공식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시장에서는 미 연준의 독립성을 훼손하고 정책 신뢰도 약화되면서 위험자산 시장 변동성 확대를 우려를 하고 있는데, 반면 비트코인은 비주권적 자산 내러티브를 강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십일만 달러 돌파 가능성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xrp 역시 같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동반 상승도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코인게이코는 파월 해임 이슈에 대해서 비트코인, xrp 모두 매크로 기반 랠리 유발할 수 있는 촉매로 보고 있고요. 현 시점 기관 투자자들이 상방보다는 변동성에 대비하는 전략을 무게에 두고 있는데, 우선은 가격이 이 달러 이상 유지가 되는 최소한 조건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xrp 오월 전에 십 달러 간다? 현실은 삼 점 사 달러가 유력한 이유. 코인게이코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전에 십 달러 도달할 경우 투자자가 백만 달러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최소 십만 개 엑스알피를 보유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산수죠. 해당 가격 도달 가능성에 회의적인 시각도 공존을 하는데요. 엑스알피가 이 주 안에 다섯 배 이상 상승해 십 달러 도달 가능성이 낮다고 합니다. 이는 시가총액 약 오천팔백억 달러가 확대가 돼야지 가능한 수준인데, 리플 예, 현재 시총 천이백억 달러 정도 되죠. 그러니까 다섯 배가 단시간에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 목표는 삼 점 사 달러 오천 원 수준으로 보는 전망이 있습니다. 스위프트 제휴설 같은 호재가 이제 가격 상승의 재료가 되겠는데요. 뭐 현재 십만 개 매입할 경우 삼 점 사 달러 도달 시 삼십사만 달러, 백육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이 된다고 합니다. xrp 선물 시장에서도 거래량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트레이더들의 기대 심리를 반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중단기적 상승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xrp 거래소 잔량 줄며 반등 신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xrp 거래소 보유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이는 가격 반등을 시사를 하는데요. xrp 거래소 내 보유량이 이십칠억 삼천만 개로 감소를 하였는데 이십삼 년 칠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에 삼십이억 칠천만 개에서 오억 사천만 개로 감소를 한 상황입니다. 차트로도 보시면은 거래소 보유량 보시면은요, 파란색 라인이 보유량인데 리플 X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월 말에 연말에 최고치를 보였다가 지금 현저히 낮은 보유량을 눈으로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소 잔량이 감소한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사서 개인 지갑에 옮기고 있다는 얘기고, 이는 매도 압력을 줄이고 장기 보유 수요 증가의 신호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공급 측면에서 가격 상승 요인이 되겠죠. 물론 단순 공급 감소만으로 가격 상승 확신은 어렵겠지만 또한 시장 전반의 매도 심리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공급 감소가 실제 상승세로 이어지려면 시장 가격이 핵심 저항을 돌파해야 한다. 이따가 차트 보면서 가격대 보시고요. 리플 이 달러 지지선 횡보, 상승 전환엔 이 점 육 달러 돌파 필요. 차트 보면서 같이 살펴보시죠. 리플 업비트 차트입니다. xrp 상승 전환에 이 점 육 달러 돌파가 필요한데 이 점 육 달러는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자리에는 삼천팔백 원입니다. 현재로서는 단기 저항선인 삼천이백 원이 돌파가 돼야지 이제 다음 상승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현재 하락세기 상단을 계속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접근으로서는 삼천 원을 지지하면서 삼천이백 원 돌파 시에 진입을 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한 전략이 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시장 분위기 개선되는 대로 엑스알피가 더, 더욱더 탄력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 조금만 더 가지고 기다려 보시죠. 리플 기다리시면서 다른 괜찮은 종목들 더 알고 싶으면 핸드폰은 더보기 클릭하시고 피씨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설문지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친구였습니다.